와와씨의 림 세상. 다 절로 안으로 넣을게요. 한 살이네? 건강함. 성체. 새끼 돼지들은 밖에 놔두죠. 아니. <laughs> 아, 문 잘못 지었다. 아, 문 안 지었네. 어? 뭐지? 저희 써본 적이 없어서 설명 읽어보죠. 왜 전원이 안 들어올까? 아, 전원 당연히 안 들어오죠. 이렇게 있기가 싫은데 벽으로 타고 들어왔는데 얘가 뚫리면 안 되거든요. 잠을 자고 하죠. 잠을 자고 애들. 태양발전기 고장. 일식되면 뭐 되지도 않는 거. 쪽 막을게요. 계속 문 타고 들어오면 안 좋으니까 이렇게 막죠. 지어놓고 얘가 깨어나면, 건설녀가 깨어나면 이쪽으로 뚫어서 벽을 짓죠. 빠르게. 부품. 자원이 진짜 없는 것 같아요. 근데 강철이 이렇게 많았던 건 처음인 것 같아요. 강철이 이렇게 많았던 건 처음이고, 플라스틱이 이렇게 적었던 것도 처음이고. 처음에 여기 플라스틱이 있었죠. 아이고야. 아마도 돼지들이 아까 제가 풀면서 굉장히 많이 먹었나 봐요. 더 멀리까지 보내죠. 집을 설정해 놨으니까 이렇게 보내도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보내기 싫은데 안 죽으려면 이렇게 가야겠죠? 이쪽 보내기 싫으냐면 가다가 한 명 동물 광분하면 맞아 죽거든요. 얘네가 좀 멍청해서. 인공내는 별로 똑똑하지 않아서 안 좋은데. 아, 통각 차단.
아, 사격이 안 되네. 하인. 격투. 요리가 안 되고 재배가 높고. 지금 좀 보낼 일을 좀 선정해야 될 것 같아요. 정신적 무감각. 전신 형상이 괜찮고 게으름. 낙천적. 낙천적. 이 친구 좀 수술하죠. 통각을 차단시킬게요. 죽질 않기. 죽지만 말기. 재설치를 이쪽으로 하고요. 어디서 통각. 여기로 보낼게요. 여기가 완벽하니까. 그 다음에 어딨어. 리치. 채굴 제작. 채굴 제작 이렇게 하면 안 되거든요. 채굴 제작 어딨어. 그리고 리치 가야 돼요. 전사가 한다고? 전사 어딨어. 무조건 리치가 수술해야 돼요. 이 친구가 저 캐릭터 의학이 높아서 수술하죠. 사교 전투요? 포섭이 되네? 사교가 낫네. 통증 이제 없네요. 고통 없음. 아니면 조금 잘못했던 게 여기 이 친구한테 넣어줄걸. 알츠하이머가 있으니까 보낼걸. 보낼걸 그랬네요. 채굴하죠. 그러면 여기 취소 끌고요. 차 오르면 여기 또 종료하죠. 점점 차 오르는데 그렇게 할게요. 벽을 넓게 쳐야겠다 그냥. 이렇게 안으로 넣는 이유는, 전선 안으로 넣는 이유는 그것 때문에 그래요. 미간을 해쳐서 밖에 있으면 미간을 해치거든요. 뭐야? 아, 수감할 때도 병원 침대를 놓을 수 있네요. 아, 잠글걸. 아, 잠근다 잠근다 하다가 안 잠그니까 굉장히 크게 터졌네요. 8,000어트. 불 자체는 금방 끄는데 버팔로도 길들였네. 전선 깔죠. 이렇게 할게요. 게다가 지금 저녁이라서 이거 혼자 안 되죠? 되려나? 도선 꺼놓을게요. 아, 이렇게 해야 되구나, 밖에서. 맞다. 이번에 좀 크네요. 개들을 끌고 와서 그렇지. 살 게 많고 팔 게 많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병아리는 딱 알맞게 깨어났고 지금 딱 깨어났네요. 잘 맞췄네. 어허? 하, 병아리를 낳은 친구가 밖으로 가서 그런지 제한이 없네요. 이거 몰랐으면 제 거 밖에 있는 거 다 먹었겠죠? 나눠놓으면 이런 게 안 좋은가 봐요. 왜 제한이 없었을까? 자동으로 되던데. 64마리. 다 먹고 있을 뻔했는데 다행이네요. 하, 게 많네. 얘네들이 제 장소에서 죽으면 안 좋다고 했으니까 제 쪽에서 죽게는 하지 말죠. 당연히 병아리 다 팔아버리고요. 나 차원자 팔면 굉장히 좋죠. 21달러에다가 이렇게만 팔아도 1300달러.
굉장히 많이 갖고 왔네. 뭔지 몰라도 굉장히 많이 갖고 왔네요. 석재도 안 팔 거고. 플라스틸 사죠? 플라스틸 사야 될 것 같아요. 잘 됐네. 우라늄도 살게요. 아까 안 파네. 강철은 안 사도 되고, 연초도 안 사고, 생약도 됐고, 가죽. 잠시만요. 부품을 사죠. 부품 싸게 판다. 굉장히 싸게 파네요. 계속 50달러 넘게 주고 샀는데 싸게 팔아 다행이고. 이렇게 해놓고요. 지금 뭐 다른 게 없으니까 이렇게 해놓고. 내가 뭘 보려고 했지? 저는 여기까지 와야 되나 보네요. 아, 된다. 보려고 했던 게 뭐지? 잠시만요. 뭐였지? 이야기를 하고 뭘 하려고 했는데. 뭐 하려고 했지? 국어 사료, 페미컨, 사냥고기. 아, 이제 안 되겠어요. 아까 다른 분이 알려주신 것처럼 바닥을 좀 까는데 양탄자가 안 되네? 은이 들어가네. 병원이니까 이런 식으로 만들죠. 은 자체 많고 강철도 많으니까 향균 타일로. 양탄자가 안 되네요. 아, 제작 그걸 안 했다. 거래할게요. 제가 보려고 했던 게 이 가죽을 파냐 안 파느냐 안 파느냐였는데 팔아버리죠. 아이고야. 사냥 가죽만 팔아도 돈이 꽤 되니까 이렇게 팔죠. 하나만 굴릴게요. 만들고 장비. 이 친구 장비 무기랑 착용하고 이제 갈게요. 통각이랑.
뭘 들고 가야 될까? 가죽이랑 그런 거 들고 가면 되겠죠? 가죽이랑 은 조금이랑 돼지 새끼. 돼지 새끼라고 하면 되죠. 그거 내 건가? 제 거 아니네요. 얘 복수를 왜 하는 거야? 아, 이건 뭐 제 동물이 잡아먹는 거니까 상관없어요. 또 치료해주러 가겠죠? 쿠거 가서 잡죠. 이래서 밖에 풀어놓기 싫었는데 돼지들만 엄청 죽네요. 이것도 돈인데. 뭐야? 아, 얘네가 미쳤다는 거구나. 천천히 가보죠. 그냥 고기들이 온다고 생각하면 되죠. 근데 내 걸 쏴서 그렇지. 다른 건 죽어도 사람은 죽이면 안 되죠. 다 죽었나? 하도 제게 많아서. 이거 제 거 아니니까 죽든 말든 놔두죠. 아이고야, 몇 마리가 죽는 거야? 지금 통각이 없어서 그거 하나요? 이렇게 했던 이유가 이쪽으로 숨으면 되거든요. 쏘고 잡죠. 무기가 별로 안 좋나 보네. 경기한 초평바. 알아서 다 잡을 거예요. 돼지 진짜 무서운 놈이네. 다 먹네. 사냥. 또 사냥. 고기만 잘 들어왔네요. 사냥. 아니, 거북이. 조금 안 본 사이에 제 거에 쥐랑 막 거북이가 엄청 들끓네요. 아, 여기 연결이 안 됐어? 아, 이거 작업을 못했네.
야외에 있어도 상관없나봐요. 강맥 이거는. 작업부터 시켰어야 되는데. 은도 소비하고 굉장하네요. 이렇게 해서라도 이 병원이 좋아지면 하는 게 좋겠죠? 강철이 나오네. 구상. 부품 조립기를 만들었어야 되는데 실외에 있으면 잘 안 된다고 말할 것 같아서 실외. 어디까지? 풍력발전기가 닿지도 않네. 실외. 그러면 여기 이왕 지을 거 취소. 아, 근데 부품이 없어 못 만들겠네. 20개. 화려함, 꽤 넓음, 미관 나쁨. 궁금했던 게 쏘면 아군이 죽나 좀 궁금했거든요. 죽는 것 같은데 왜 해제를 안 해? 바닥 가느라 애들이 정신이 없어갖고 해제를 안 하네요. 굴착을 하면 점점 줄어드는 것 같기도 하고. 가구 이제 만들어주죠. 이거 만들고 벽으로 쳐버릴 거예요. 참, 잘 데가 없으면 이쪽에 지어줘. 온도, 환풍구. 보호막이 별로 안 좋네.
산토끼 복수. 복수하면 아군 도망가기만 하죠. 도망가기만 해도 돼요. 안쪽 들어오면 잡으니까. 괜히 맞았네. 목. 인원이 하도 많아서. 아, 이게 팔면 없어지는구나. 그죠? 다 파란색이었는데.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새끼들은 클 수가 없나봐요. 새끼 다음부터는, 새끼 낳으면 바로 팔죠. 전혀 안 되네. 자, 이쪽까지 관리를 할 수도 없고. 그거 쟀거든. 이제 다 만들어갔는데. 신기하네. 파버리네요. 여기는 다 그거란 건가? 이쪽은 다 그건가 봐요. 뭐지? 강철. 강철이었으면 별로 팔 의미가 없는데. 다음 거 팔자. 다음은 여기 파고, 여기 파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통각제로. 통각제로. 이게 잊고 있었네요. 우선 쏘면 여기서 메카노이드가 나오거든요. 느리게 하고 밖에 있는 아군 있나 보죠. 밖에 아무도 없으니까 쏠게요. 예, 함선을 완전 잊고 있었어요. 바로 나오니까 쏘죠. 네, 이것도 안으로 유인할게요. 통각. 야행성 어디 가기? 먹고 안으로 들어가자. 야행성이랑 안으로 들어가고. 지옥 화염포. 미니건. 좀 숨어있죠? 화염포 무서우니까. 아니, 보관 얘 아니지. 꽤 그래도 많이 달았네요. 최악은 여기 전선에 터지는 거예요. 아니, 왜 나오지 마. 아니, 이거 동물을 그냥 버리죠. 버리지 말까? PC만 가면 되는데.
새끼 돼지들도 다 알로 보내죠, 다시. 쿠거는 밖으로. 버팔로 한 마리 죽겠네요, 밖에 있어서. 오는 아군들을 제가 좀 컨트롤하죠. 리치 밖에 있으면 안 돼. 안 됐어. 너도 가지마. 또 숨어있죠? 좀 쉽게 잡을 것 같아요. 얘네들 이걸 공격 안 하네. 너도. 괜히 지금 벽 고치러 가는 거죠, 지금. 좀 더 나오면 갈게요. 미니건 상급. 아, 미니건 얘한테 나오는구나. 다 풀고요. 전원 종료. 얘 플라스틱이 나왔던가? 잠시만요. 전선. 하, 좀 이어야 되나? 지금 이게 여기가 터져서 만약 불나면 이거 두 대는 못 쓰거든요. 이거는 전선이 안 되네. 이것까지 안 되네요. 세 대. 빨리 가죠. 전원 종료. 아니, 혼자 가지 말고. 아이고, 하인. 하인 시키죠. 하인 진짜 하인이니까. 예, 맞죠? 플라스틱 나왔죠. 계획서. 메카노이드 분해하는데 이것도 잘 나오나서 메카노이드 분해를 계속하죠. 잘 나오는지 몰라. 동물 피신구역에 있다는 다시 버팔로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폭탄, 폭탄. 가을이네. 굳이 킬 필요 없죠? 이것도 전력 아껴서 빨리 채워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용량. 이것도 아까 아예 이름을 얘를 지었구나. 테리. 다른 이 안 보이는데 이름 이쁘게 지어줬네요. 이것도 꺼야지. 항상 이거 재연결 쓰면 가까운 전선을 찾거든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마른 벼락. 아, 이거 분해 야행성은 잘 것 같으니까 불러다가 쏘죠. 뭐야? 왜 속도가 느려졌지? 뭐 때문에? 서로 겹치면 화재. 혼자 쏘네요. 에이, 이건 보내야겠다. 근거리 무기고. 서로 안 맞게. 한 명 더 올 텐데. 다 왔네. 이게 주변을 계속 안 좋게 만들어서 잡죠. 이렇게 하고 비 안 오나? 비가 와야 되는데. 색깔이 굉장히 이상했는데. 비 왔다. 비 오면 아까 못했던 일을 할게요. 통각. 통각이 좀 힘든데 안 아프니까 얘가. 부르죠. 폭탄지랑 폭탄 사슴 있으면 다 잡을게요. 이 친구들이 저를 힘들게 하기 때문에 죽으면 터지죠. 비 올 때 잡는 게 최고예요. 반격하면 저기 뒤로 도망가 버리고. 총 굉장히 잘 쏘네. 쿠거 잡죠. 쿠거 어딨어? 거대늘보? 곰부터 잡죠. 가까운데 이제 다 잡은 것 같으니까 곰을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아, 여기 있다. 쿠거가 무섭던데? 이속이 굉장히 빠르더라고요. 잘 쏘네. 이 친구 죽이면 안 되겠어요.
곰이 이속이 몇이지? 이동속도 4.3, 국어 6.44? 곰을 써야겠다. 쿠거는 못 잡겠네요. 가까이 왔을 때나 잡지. 못 쓸 것 같아요. 이 친구도 4.3. 아, 순해요? 잡아야지. 거드늘보 얘 무서워서 안 잡았었는데 맨날. 아, 이것도 보면 되겠네요. 아, 야성 97%. 고기량 360. 아, 기대 수명 있네. 기대 수명을 다음에 좀 보고. 직선 도주로를 만들면 좀만 이따 쏠까? 지금 쏘죠. 이런 야생, 뭐죠? 이런 육식동물은 쏘면 바로 반격하거든요. 도망가서 이걸 이용해서 잡을게요. 포탑을. 이속은 제가 더 빨라서 4.57, 4.07. 아, 다리 맞으면서 느려졌나봐요. 다리. 이제 빨리 숨으면 되죠, 안쪽으로. 콜라스를 얼마나 남았을까? 아직도 400개가 못 모았네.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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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러면 안 되죠. 다행히도 개인 보호막이 있어서 총알을 막아줄 수 있는데 이러면 안 돼요. 곰도 가죽, 고기량 굉장히 많이 주네요. 하, 페미칸. 망했다. 그만 만들죠.